자, 123번 보겠습니다. 2017학년도 1학기 중간고사 숙명여고 1학년 배점 4.6점짜리 객관식 문제였습니다. 먼저 문항을 읽어볼게요. 자, fx-x-2가요. 자, fx 무엇이라고 주어져 있냐면 fx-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이러한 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요놈이 얘로 나눠 떨어진대요. 자, 무엇이라고요? x의 제곱 마이너스 7x에다가요. 그 다음에 더하기 10이라고 돼 있고 얘로 나눠 떨어진다 이렇게 주어져 있죠. 자, 그러면 나머지 정리의 핵심은 뭐죠? 나누는 수가 빵 되는 수를 대입을 하는 건데 얘 자체가 인수분해가 됩니다. 자, 얘 인수분해 해보면요. 자, x-2에다가요. 자, 그 다음에 x-5. 자, 그 다음에 qx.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양변의 식에다가 무엇을 대입해 줄 수 있죠? 2를 대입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먼저 첫 번째, 나누수 빵 되는 수. 자, F2. 자, F2에다가 여기 2 대입하면요. F2-4는 무엇이 나온다? 0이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x에다 5를 대입해 볼게요. 자, 5를 대입을 해보면요. F5. 자, F5-7은 무엇이 나온다? 0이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첫 번째 조건에서 우리는 F2가 무엇이다? F2가. F2가 4다. 자, 그 다음에 F5가 뭐다? F5가. F5가 7이다. 뭐 여기까지 얻을 수가 있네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요 식을 한번 또 읽어볼게요. 요것을 요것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rx라고 한다 그랬어요. 자, 그러면 fx제곱 더하기 1인가요? F 무엇이래요? 자, x의 제곱 더하기 1이라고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. 자, 요 놈을 무엇으로 나눴대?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. 그러니까 x의 제곱. 자, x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해달라 그랬어요. 요 나머지를 뭐라고 할 수 있죠? ax 더하기 무엇이다? b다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? 자, 그러면 우리 나머지 정리의 핵심은 뭐라 그랬죠? 나눈 수가 빵 되는 수 대입하는 거예요. 나눈 수가 빵 되는 수. 자, 요 놈을 인수분해 봅시다. 요 놈 인수분해 보면 얘는 무엇이 나오죠? 자, x 마이너스 뭐에다가 2에다가 자, x 더하기 1 이렇게 될 것이고 qx. 당연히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1차이야. 여기 자, ax 더하기 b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우리 역시나 핵심은 얘네들을 대입을 한번 해보자. 자, 여기에다 2를 대입하잖아요. 양변에다 2. 양변에다 2를 대입하면요. 자, 여기 2 대입하는 순간 뭐 나옵니까? 5 나올 것이고, F5는요. 자, 여기다 2 대입해보니까 2a 더하기 무엇이 나옵니까? 2a 더하기 b가 나오는데 이미 아까 주어진 조건에서요. F5는 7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. 7.
자, 그 다음 두 번째. 얘가 빵 되는 수 대입하자. F 무엇이요? F 마이너스, 여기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, 여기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, 얘가 빵 되는 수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얘가 2가 나오죠. F2. 자, 그 다음에 얘는 지워질 것이고, 여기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요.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이렇게 나올 것이고, 자, F2의 값 뭐 나온다? 4가 나온다. 이런 뜻이네요. 자, 우리는 요놈이 무엇이라는 거죠? RX라는 건데요. RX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RX. 자, 그래서 A 값과 B 값만 이제 구해주면 되겠네요. 위아래 계산해보니까요. 자, A 값 무엇이 나오죠? 1이 나올 것이고요. A 값이 1이 나오니까 B의 값 뭐 나옵니까? 5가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RX의 값. RX의 값은 X 더하기 무엇이 나오는데 5가 나오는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습니까? R4의 값을 구해달라 그랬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다 이제 대입을 해주게 되면요. R4의 값은요, 4 더하기 5에서 무엇이 나온다? 9가 나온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몇 번이다? 1번이다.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네요. 네, 여기까지 할게요.